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기 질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냥 뭐 질투라고 하면 될 텐데 굳이 시기 질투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질투에는 좀 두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부부 사이나 사랑하는 이성 사이에서 상대되는 이성이 다른 이성을 좋아할 경우에 지나치게 시기함, 이런 질투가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그 질투 말고 다른 다른 사람이 잘 되거나 좋은 처지에 있는 것 따위를 공연히 미워하고 깎아내리려 함, 그런 의미가 이제 시기라고 하는 의미죠. 그래서 시기 질투라고 제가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기 질투하는 마음, 이 마음 안 가져본 사람 없을 거예요. 특히 어린 아이들 보면은 그런 마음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누구하고 비교하면은 막 싫어하고, 다른 아이가 너무 잘 되면은 어, 나는 왜 안, 저렇게 안 되는 거지 하고 그런 식이 되는 마음이 일어나고, 또 그런 게 조금 지나치게 잡혀버리면 아주 좀 극단적인 행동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 뭐 어른이 되면 거기서 벗어나느냐? 전혀 그렇지가 않은 거죠. 사실 내 마음속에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거, 이거 참 드러내기가 좀 부끄러워요. 왜냐하면 드러나면 너무 유치하게 느껴지고 굉장히 이제 사람이 속이 좁게 느껴지고 참 그게 보기가 참 흉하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내가 마음 넓은 사람 되고 싶고 다 포용하고 뭐 웬만한 건 어 그래 뭐 남이 잘 되면 어 축하한다 이제 이런 사람이 되고 싶은데, 내가 원하는 만큼 내 마음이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저도 어릴 때부터 해서 또 젊을 때 그런 막 시기 질투하는 마음에 확 잡혀서 고통을 겪은 적이 있거든요. 그게 돌아보면 왜 그러냐면 제 마음의 기준을 높여놨을 때 그래요. 내가 저 위에 저 높이 있는 목표를 잡고 나는 정말 저런 사람이 되고 싶어 막 그러는데, 내가 그렇게는 막상 못 되고 있으면 실제로 그 정도의 위치에 달한 사람을 보면 막 시기심이 나고 마음에 막 굉장히 고통스럽고 이제 그런 거예요. 또 그런 거 말고라도 나는 별로 대우를 못 받는 것 같고, 또 나하고 비슷한, 특히 동갑내기일 경우에 나이도 같고 비슷한 처지에 있는데 뭔가 잘 풀린다든지 뭔가 인정을 받고 하면은 마음에서 막 그 미운 마음이 일어나고 막 그럴 때 있어요. 그러면 어, 나 정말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내 마음에 그게 잡히는 게 그게 너무 고통스러운 거죠. 성경에 그런 예가 아주 잘 나와 있는데 바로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이 누구나 잘 아는 그 골리앗이라고 하는 그 적군의 장군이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강한 골리앗이 나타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에 잡혔고 아무도 감히 그 앞에 나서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울 왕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키도 작고 나이도 어린 다윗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골리앗을 쓰러뜨리게 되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얼마나 그 다윗이 고마웠겠습니까? 그런 일이 있고 나서 그 이스라엘 수많은 여자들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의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하고 막 기뻐서 노래를 부르는데, 사울도 그냥 그럴 때 같이 기뻐하고, 야 그래 네가 정말 이 전쟁을 이긴 거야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남들이 볼 때도 참 마음이 넓은 왕처럼 보이고 자기도 그 순간에 기뻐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사울은 그렇게 되지 못한 거예요. 여인들이 뛰놀며 창화하여 가로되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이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가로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을 돌리니 그의 더 얻을 것이 나라 밖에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사울이 그냥 이 순간을 즐기고 기뻐하면 참 좋겠는데 딱 그 순간에 자기와 비교가 된 거죠. 아니, 나에게는 천천, 다윗에게는 만만? 딱 그게 걸린 겁니다. 그 이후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생각 속에 확 잡힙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울보다 자기가 더 대접받으려고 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다윗은 자유로운 거죠. 근데 사울은 그 생각이 잡혀서 그 이후로 죽을 때까지 평생 고생을 하면서 그 결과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자, 이것이 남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도 진짜 그 마음에 잡히기 싫은데 잡힐 때가 있는 거예요. 떨어버리고 싶어도 그 떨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런 시기 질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저도 그런 마음에 참 잡혀서 힘들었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그런 마음들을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주시고 내 마음에 자유를 주시는 거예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처럼 우리 마음에 진리가 들어오면 우리가 자유를 얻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럼 이 진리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울의 마음이 자유롭지 못하고 그렇게 무언가에 확 붙잡혀가지고 더 영광을 받는 다윗을 용납할 수 없는 그 강한 마음, 그 마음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서 나오는 마음이에요. 자기 자신을 위하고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하는 그 강한 마음.
자기 자신의 소망을 두고 자기 자신을 끌어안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자기를 괴롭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나는 쉽게 그게 내 자신이라고 생각해요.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마음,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시기 질투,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그 마음에 확 잡혀서 막 괴로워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마음은 내 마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라고 나와 있거든요. 나는 좀 이렇게 시기 질투에 마음 잡히고 싶지가 않아. 나는 좀 뭐 다윗이 저렇게 영광 받으면 그래 쿨하게 어 그래 다윗 정말 고마워 이렇게 하고 싶어. 그런데 내 마음에 무언가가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아니 뭐라고? 그러면 나에겐 천천을 돌리고 다윗에게 만만을 돌려? 그러면 그 다음 얻을 게 무엇이겠어? 하면서 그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팍 일어나듯이, 우리 마음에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나는 좀 마음이 넓은 사람이고 싶은데, 나는 좀 그런데 매이고 싶지 않은데, 나는 유치하게 시기 질투하고 싶지 않은데, 내가 원치 않지만 나를 끌고 가는 것이 있단 말입니다. 그것이 뭐냐? 죄라고 나와 있고요. 그게 다른 표현으로 육신의 생각이라고 하는 겁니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자, 우리 마음에 육신의 생각이 있는데 육신을 쫓아가면 육신의 일을 생각하게 돼 있고요. 그 육신의 결과는 사망에 이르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속에 있는 육신의 생각을 나라고 생각해오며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게, 내가 원치 않은 마음에 끌려갈 때, 막 시기 질투에 잡혔을 때, 나는 이루고 싶지 않은데 막 그 마음이 날 끌고 갈 때, 그때 알아야 될 게, 아, 이 마음은 내가 아니고 내 속에 거하는 죄구나. 이것은 내가 아니구나. 나 아닌 무엇에 내가 잡혀 끌려가고 있구나. 자, 그걸 발견하게 되면은 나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내 마음에 올라오는 그 육신의 생각이 내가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요, 그 다음부터는 그 육신의 생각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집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게 그저 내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끌어안고 살아가요. 예를 들어서 내 마음속에서 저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나에게는 천천을 돌려? 나를 이렇게 대접하는 거야? 나를 이렇게 무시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이 올라왔을 때 우리는 너무 쉽게 그 생각에 동조를 하는 거예요. 그 생각이 진짜 나를 위해주는 생각이라니 많이 들면서 그 마음을 막 끌어안습니다. 그래 그래 내가 이렇게 푸대접 받을 수가 없지. 내가 이렇게 무시받을 수가 없지 하면서 내 자신을 끌어안고 위하고 그러면서 그 생각과 하나가 됩니다. 그러면서 그 생각에 잡혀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정확한 말씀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면, 아, 내 마음에 막 생기는 이 생각이, 이 시기 질투하는 이 마음이 내가 아니구나. 뭔가가 나를 끌어가는 것이구나. 그거를 알게 되면 이제 그 생각을 끌어안는 게 아니고요, 그 생각을 배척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이 생각을 쫓아가면 망하겠다. 내가 이 생각을 받아들이면 큰일 나겠다. 이 생각이 나를 사망으로 이끌구나. 자, 이것이 말씀이 우리를 비춰주는, 결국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그 과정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내 마음에 나를 위한 생각들을 끌어안고 그게 내 자신이라고 생각하면서 막 위하는 마음을 갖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내 자신을 내려놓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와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자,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 나에게서 올라오는 생각을 그대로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내려놓고 꺾는 겁니다. 내 마음은 이렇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면 내려놓는 겁니다. 내 마음에 올라오는 생각을 그대로 쫓아가는 게 아니고, 아, 이 생각을 쫓아가면 망하겠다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한번 이런 비유를 드셨는데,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말석에 앉으라. 그러면 너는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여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 영광이 있으리라. 우리가 어떤 자리에 청함을 받았을 때 상석이 있고 말석이 있어요. 자, 이거는 실제 딱 그런 자리만 생각할 게 아니고요. 우리 마음에서 내가 상석에 싹 앉을 때가 있고 말석에 앉을 때가 있단 말입니다. 내가 쭉 둘러보니까 어, 다들 전부 다 뭐 나보다 못한 사람이네 하고 내 마음에서 그중에 가장 높은 위치에 마음에 탁 표안나게 거기 앉아있는 수가 있어요. 상석에 앉으면 부끄러움을 당한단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말석에 앉으라는 겁니다. 내 주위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내가 부족함이 많은 거야. 난 내가 잘난 게 없어. 하나님 앞에서 볼 때 내가 나를 높일 만한 게 없고 난 높은 사람 아니야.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야 하면서 얼마든지 우리를 낮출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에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고 내가 나를 낮은 위치에 딱 두게 되면 그 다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유가 옵니다. 평안이 옵니다. 감사가 옵니다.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그런데 마음에 슬쩍 상석에 딱 앉아 있으면요, 계속 불평과 원망과 짜증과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내 자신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말석에 앉는 것이고요. 겉으로가 아니고 진짜 진정 마음에서 내가 가장 낮은 위치에 딱 앉으면 그렇게 감사가 일어나는 거죠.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서 벗어나려고 하면 그게 실제로 그냥 하려면 잘 안 돼요. 우리가 우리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진짜 좋은 길을 예수님이 주셨는데요. 우리가 무엇에 기대를 두느냐, 무엇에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결말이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서 진짜 쓰러져가는 나무에 의지를 하면 결국 내가 같이 쓰러지게 돼 있고요. 절대 쓰러지지 않는 든든한 위치, 든든한 지지대에 내가 기대면 난 절대 쓰러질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특히 그리스도인에게 두 개가 있습니다. 첫째는 나 자신이고요. 둘째는 예수님입니다. 분명히 성경에서는 나는 십자가에서 죽었고 내 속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자, 그 말씀만 받아들이더라도 이미 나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나에게 소망을 갖는 그 마음이 쉽게 빠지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하나씩 하나씩 거기서 벗어나게 되는데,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자, 겉사람이 있고 우리의 속이 있습니다. 우리의 속은 내 속에 있는 영, 예수님을 얘기하고요. 겉사람은 지금까지 나라고 하는 이 육신을 말하는 겁니다. 이 내 육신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후패합니다. 썩어갑니다. 시들어갑니다. 그런데 반대로 내 속에 있는 영은 날로 새로집니다. 어제보다도 오늘이, 오늘보다도 내일이, 말하자면 피부로 치면 더 탱탱해지고 더 투명해지고 더 어린아이 살처럼 더 싱그러워지는 겁니다. 마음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겉사람에게 소망을 두고 있으면 우린 점점 점점 허무해지는 거고요. 우리의 속사람, 예수님에게 소망을 두고 있으면 우리 마음이 점점 더 힘있어지고 더 평안해지는 겁니다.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우리 마음이 잠깐인 것에 소망을 두고 있으면 그 마음은 결국 허무해지고요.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고 있으면 우리 마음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기쁨과 감사가 되는 겁니다. 저는 복음을 듣고 죄사함을 받고 거듭나서 이 귀한 예수님 세계 안에 들어온 것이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 중에 특히 감사한 게 내 자신에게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거 다른 길은 절대 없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동굴에서 돌을 닦기도 하고 그렇게 자기 자신에서 벗어나려고 막 애를 써보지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듯이 진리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나에게서 자유를 얻게 만들고 나에게서 벗어나는 거 얼마나 기쁘고 평안한 건지 모릅니다. 제가 과거에 그렇게 나한테 매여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막 너무너무 막 남이 잘 되는 거 보니까 배가 아프고 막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막 나하고 경쟁되는 사람을 통해서 내가 막 미운 마음이 일어나면 또 더 괴롭고 정말 고통스러웠어요. 그런데 이 진리의 말씀이 들어와서 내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했단 말입니다. 박옥수 목사님의 첫 번째 마인드 책 제목이 뭐냐면 나를 끌고 가는 너는 누구냐입니다. 우리가 진짜로 나를 끌고 가는 그것, 전에는 그것이 나 자신이라고 생각해서 그저 그냥 끌려만 갔는데 그것이 내가 아니라는 걸 발견하고 다른 어떤 영이 나를 끌고 간다는 것을 발견하기 시작하면 이 말씀을 통해서 거기서 벗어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이렇게 얻은 자유, 나에게서 벗어난 자유를 얻게 되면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가득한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얼마나 하루하루 사는 게 마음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정말 주님 앞에 감사한 마음이 그냥 끝없이 일어나는 그런 삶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말씀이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임하게 되실 바랍니다. 감사합니다.